안녕하세요, 돈꾼입니다. 지금 해볼 컨텐츠는 유적의 무덤 4에서 1시간 순매수 얼마 버는지 제가 직접 한번 해보려고 왔습니다. 바로 가시죠. 슛! 자, 3시간 순매수는 422만 7,736 매수 획득했고, 골밥번 3,071개, 말머리뼈 821개 획득했고, 잡템 14개 획득했습니다. 총 합산 가격 645만 5,615원 획득했습니다. 뒤에 이어서 귀체 100매소에 판매했고, 구면튜브 350만 매소에 판매했습니다. 감사합니다.